디모데전서 강해 예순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 두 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육 장 십이 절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어, 지금 교회가 처한 현실이 좋지 않음을 어, 바울은 상기시키며 디모데에게 선한 싸움을 싸우라, 선한 믿음의 싸움을, 선한 믿음의 싸움을 싸우라고 강조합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믿음을 지키며 사는 것이 힘든 세상에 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 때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처음에 하나님을 만났을 때 정말 예수를 영접했던 그 고백의 그 회중 앞에서, 교회 앞에서 고백했던 그때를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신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선한 싸움을 싸워서 승리하고 영생을 취할 것을 주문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와 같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 싸우는 데 있어서 더욱더 의식을 고취시키기 위하여 바울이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더한 다른 교훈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먼저 디모데전서 육 장 십삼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육 장 십삼 절 시작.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다시 한번 명령한다고 강조하는데, 바울은 앞에는 이제 디모데에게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고 하면서 지금 와서는 더 그 믿음의 선한 싸움을 강화시키기 위한 교훈을 하는데 예수의 증언이라는 말씀을 언급합니다. 첫 번째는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하면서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이 예수님이 행했던 선한 증언의 이야기는 빌라도 앞에서 재판받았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그 상황을 성경 말씀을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과 삼십칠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빌라도가 이르되 그러면 네가 왕이냐 아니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네 말과 같이 내가 왕이니라. 내가 이를 위하여 태어났으며 이를 위하여 세상에 왔나니 곧 진리에 대하여 증언하려 함이로라. 무릇 진리에 속한 자는 내 음성을 듣느니라 하신대.
빌라도와 예수님의 대화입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과 대화하면서 예수님이 모함받았다 생각했습니다. 이 사람은 죄가 없는데? 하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 예수님은 빌라도와 이야기하면서 크게 두 가지를 설명합니다. 나는 왕은 맞다. 유대인들이 자칭 왕이라고 이렇게 모함했잖아요. 나는 왕으로 온 건 맞는데 이 세상의 왕으로 온 것이 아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야 라고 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 진리를 가르쳐 주기 위해 이 땅에 왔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세상에 속하지 않은 왕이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며 그 진리를 내가 전하고 증언하기 위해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요. 다른 말로 하면 인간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하기 위해 오신 메시아다라는 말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을 바울과 디모데는 어떻게 알았습니까? 성령의 충만케 함으로, 성령께서 깨닫게 함으로 알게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그 사명을 가지고 지금까지 살아왔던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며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메시아는 그 진리를 지금까지 전하며 살아왔던 겁니다. 바울은 이것을 예수님과 동일하게 사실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을 전하는 것은 바울과 디모데의 사명이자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입니다. 사실을 알리기 위해 우리가 먼저 예수를 믿고 그 예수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이와 같은 이야기를 꺼내는 건 뭐냐? 예수님께서 빌라도하고 대화했을 때 그 대화가 끝난 다음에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세상의 왕으로 오셨다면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종들과 더불어 싸우면서 승리했을 것이다. 어? 자기의 목숨을 지키셨을 것이다. 그런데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이유가 뭐냐? 하나님의 나라, 그 진리를 지키기 위해 예수님도 목숨을 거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처럼 믿음을 지키기 위해 선한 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십삼 절 전반절을 보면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에서라는 표현이 나오죠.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생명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증언자 됐다는 겁니다. 즉 믿음은 생명과 직결되어 있는 거예요. 믿음은 진리입니다. 예수님도 그 진리 때문에 그 사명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고 목숨도 아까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에게, 디모데에게, 더 넓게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이 사명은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특별한 일이라는 겁니다. 보통의 일, 평범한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각오를 다지라야 되는 거예요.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하면 굳이 우리가 맹세하고 고백하고 각오를 다질 필요가 없죠. 너무나 중요한 삶의 이유이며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기 때문에 우리는 각오를 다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오늘 본문 육 장 십사 절에 이와 같이 각오를 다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읽어볼까요? 육 장 십사 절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을 지키라.
아멘. 바울이 이야기한 것이 뭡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나타나실 때까지, 즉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때까지, 세상이 끝날 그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그 명령, 상기하는 의미에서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봤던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 시작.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아멘. 그래요. 다시 한번 우리가 받은 그 사명, 각오를 다지자. 젊은 목회자 디모데가 각오를 다지며 지켜야 될 것, 방금 읽었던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 디모데 편으로 봤을 때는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살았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웠습니다. 자기의 사명을 알았기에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힘든 게 아니에요. 따지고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내 심령 속에 품고 예수가 나의 꿈이자 비전이라면 믿음으로 얼마든지 행하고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문제는 세월이 흘러요. 각오가 느슨해질 수가 있어요. 내가 받은 그 사명을 되새김질하지 않고 그냥 시간이 흐름 속에서 때로는 찾아오는 무기력함, 때로는 찾아오는 연약함, 때때로 찾아오는 그 어떤 회의감, 이런 것들이 나를 서서히 침몰시킨다는 거예요. 각성해야 되고 다져야 되는데 때때로 느슨해질 때가 오는 겁니다. 사탄은 그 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몇십 년 신앙생활 하면서 믿음에서 떠난 사람들을 보셨을 거예요. 옛날의 모습은 참 열정적이고 기도 많이 하고 헌신하고 충성했던 사람이 세월이 많이 흘러보니 교회에 겉돌든지 심지어 나오지 않고 신앙생활을 포기한 사람들이 있단 말입니다. 처음부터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예수를 만난 기쁨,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 이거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큰 영광이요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은혜를 까먹어요. 처음 부르심 그대로 아니면 좀 더 나아지는 모습으로 나아가면 좋을 텐데 처음 부르신 그 부르심의 그대로 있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기도 경험을 해보니까 뭐 자기 옆에서 충성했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는 것을 경험하면서 마음이 많이 상처를 받고 힘들었거든요. 근데 디모데만큼은 각별했잖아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강조하지 않아도 되는데 정말 다시 한번 강한 의지를 가지고 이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싸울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모데의 처음 고백, 회중 앞에서 하나님을 믿는다, 예수를 믿는다는 그 고백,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대한 그 사명, 다시 한번 고쳐, 고치시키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네가 지금 못했다는 것이 아닙니다. 잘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힘들 것이다. 정신 바짝 차려라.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결단코 결단코 느슨해지지 말고 한눈 팔지 말고 정신 바짝 차려. 내가 너에게 명령한 이것들을 잘 지켜라 라고 강조에 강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디모데처럼 성령 충만하고 능력 충만한 이 믿음의 그 목회자에게 이렇게까지 강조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정말 정신 똑바로 차리지 않으면 너도 쓰러진다는 거예요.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질 수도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 디모데에게만 전한 말씀일까요? 아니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믿음을 지키며 산다. 정말 고귀한 삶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본래 우리는 죄인이었습니다. 타락한 삶을 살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예수 믿게 하셨고 그 믿음이 나에게 영생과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가져다 준다는 그 사실을 머리로도 깨닫고 심령으로도 깨닫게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을 지키는 삶은 특별한 삶이며 고귀한 삶이라는 겁니다. 이 고귀한 삶 누리는 사람이 명예롭지 않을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명예를 누군가 훼손하고 여러분들을 이렇게 짓밟는다면 그것만큼 불쾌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것만큼 화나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나를 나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욕하고 비방하고, 예? 근데 우리가 그와 같은 인간적인 명예도 지키려고 하는데 믿음으로부터 말미암아 부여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명예를 우리가 왜 안 지키려고 안일하게 생각할 수 있냐 말입니다. 그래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로 믿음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정말 고귀한 삶을 영위하게 하며 믿음의 영광을 드러내서 나중에 훗날 하나님의 나라의 영화로움에 가게 될 때에 나의 판단과 삶이 결단코 부끄럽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선한 삶, 승리하는 삶, 고귀한 삶입니다. 그 삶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디모데에게 정말 과도할 정도로 강조한 그 삶, 아버지, 우리들도 각성하며 깨닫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지키며 산다는 것 결단코 쉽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심하고 각성하여 우리의 믿음을 잘 지키고 고귀한 삶을 영위하는 지혜로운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또한 우리의 부르심 허락하신 복음을 위한 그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축복된 삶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 우리 주사랑교회 모든 주의 백성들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